야, 빨리 들어와. 야, 다시 왔습니다, 여러분. 와, 크리스마스가 됐네. 와, 아니, 누군데 이렇게 생겼어 이거? 수염난 사람 뭐야? 네, 심짱과 함께하는 네, 골프 운동회 모두투어에서 진행하는 행사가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멤버들과 심짱과 함께 어, 연습장 오신 분들 레슨해주는 그런 행사로 오늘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저희는 첫 번째 행사 연습장에서 레슨해주기가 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오셨고 우리 선수분들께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스윙 파트너 두 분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 스윙의 전문가로서 거의 뭐 레슨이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다 매진됐다. 여기 우리 하 선생님.
벌써 카메라 들어갔어요?
네네.
어.
오늘 레슨의 주제가 뭔가요?
제 레슨을 해요?
네네.
어.
이천이십육 년까지 매진인 거는 아는데.
네. 저 이미지가 레슨 이미지는 저는 이렇게 놀려고 그냥 재밌게 놀려고요.
네네. 레슨 안 하네. 안 하네. 아, 놀라고.
네.
잘 노는 법.
뭐 우리한테 뭐 배울 게 뭐가 있어. 그냥 놀면 되지 그냥 다 같이 놀- 놀러가 오는 거예요.
아, 정말 뭐 앞으로 레슨을 듣는 사람 운이 없을 거라. 이선재 오늘 레슨 주제가 뭔가요?
아니, 아니요. 저도 재밌게 놀려고요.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할 거다 생각을 하고 한번 저희 행사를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생각났다. 나 절대 뒷땅 안 나는 방법이 있어.
아니야, 급해.
첫 샷인데 이거 어떡하지?
야, 많이 긴장했어. <laughs> 더 긴장했어. 와!
내가 왼쪽으로 가는지 오늘 우측으로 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여기 분위기가 뭔가 좋은데요?
무릎을 많이 구부린 상태에서 셋업을 잡아요. 잡고 우리가 백스윙을 하는데 뭐가 문제가 생기죠?
어, 지금 뭐, 어, 분위기 좋은데요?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야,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모와이마노. 자, good morning입니다. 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지금 이상한 쪽에서도 찍고 있고요.
저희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네. 한 시간, 한 시간. 우와.
어? 이 홀의 니어, 니어 대결이고요. 이기시면 스벅 만 원짜리.
어이.
오. 오, good shot.
누나 들었지? 그 말이다.
오.
나이스.
하나, 둘, 셋. 사실 제가 이런 행사 조금은 아는데 제가 볼 때 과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예. 네. 안예 프로를 이긴 거죠? 아, 예, 좋습니다. 나랑 친지. 어. 그 다음에 어, 저는 좀 궁금했던 것이, 저는 혼자 오는 걸 되게 외로워하고 감성에 되게 몰입을 해요. 이 혼자 오는 걸. 왜냐면 여기 있어도 외롭거든요. <laughs> 그래서 혼자 오실 분 양말 선물 드립니다. 양파 여섯 개 하셨습니다. 네. 자, 시상은 우리 지투어 육승에 빛나는 하경 선수께서 해주시고 계시고요. 네, 사실은 동영상이었지만.